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소백티비 채널입니다. 네, 오늘 오월 육일 세 번째 영상입니다. 제가 돈을 벌자고 영상을 하나 더 띄우는 게 아니고, 예, 수익 창출 이거 광고 안 넣겠습니다. 예, 그러기 위해서 그런 게 아니고 애들을 자리를 배치를 어, 다시 일으켰습니다. 타농이를 순돌이가 있던 자리로 옮기고, 아, 노리는 어, 여기 타농이 자리 이쪽으로 옮겼습니다. 그리고 순돌이는 예, 큰 도로, 음, 큰 놈이 좀 마음껏 좀 놀게, 아, 움직일 수 있는 반경을 좀 넓히고자, 아, 이렇게 옮겼어요. 이 개집은 왜 순돌이 걸 옮겼냐? 어, 개집에 아마 순돌이가 저기 집엔 잘 안 들어갈 것 같아요. 잘 안 들어갈 것 같아. 그래서 순돌이가 기존에 쓰던 이 개집을 이쪽으로 옮겼어요. 이 녀석은 비가 오거나 좀 굳은 날은, 굳은 날에는 이 개집에 잘 들어갑니다. 여기에. 예. 그래서 이렇게 이제, 어, 자리 이동을 했다. 이걸 좀 알려드리기 위해서, 예, 다시 촬영하게 된 겁니다. 예. 어, 처음에는 애들이 잘 안 들어갔어요. 음, 그래서 제가 몇 번 들어와 나와 몇 번 했더니 이제 들어가게 됐습니다. 아마 이제 계속 며칠, 어, 이렇게 반복적으로 하다 보면은 문만 열면 들어가 하면 딱 들어갑니다. 예. 어, 이 견사 문짝만 봐도 조금, 어, 제가 <laughs> 지나칠 때마다 자, 그 녀석이 조금씩 생각나는데, 음, 저도 이제 며칠 지나면 괜찮겠죠. 뭐 동물이든 사람이든 시간이 해결해 준다. 음, 그렇게 생각합니다. 밥을 잘 먹습니다. 예, 사실은 타농이는 이 개집을 여기 안 놔도 돼. 저 녀석은 들어가지도 않아. 어, 그 이 녀석이나 그 어미견 독순이나 개집엔 절대 안 들어가. 몇 년 되더라 안 들어갑니다. 개집에는. 그래도, 어, 들어가든 안 들어가든 이렇게 넣어놨습니다. 잘 먹네요. 다 먹었냐? 음, 다 먹었어요. 아, 여기도 좀 청소 좀 해야 되겠네, 개집을. 어, 저거는 두 개나 다 했어요. 어, 근데 제가 <laughs> 요거를 깜빡 잊었네. <laughs> 예. 이제 저지를 해도 여기 천장에 이놈이 뭔 저지를 못해 해놨어요. 높아서 지가 점프해갖고 저걸 뜯는다는 건 말도 안 되고, 여기는 되더라고. 여기는 저놈이 점프해갖고 다 잡아 뜯었어요. 여기 높이가 있으니까 안 될 겁니다. 어, 뒤에도, 어, 또 혹시 긁을까봐 블럭을 다 대놨어요. 음. 저지랄 것 오늘 또 뭐 있나 하고 좀 연구 좀 해봐라. <laughs> 에이, 말썽꾸러기. 자, 이상으로 아이들, 어, 이렇게 자리를 옮긴 거를, 어, 보여드리기 위해서 다시 촬영하게 됐습니다. 자, 이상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